우리 드라마 바이블을 통해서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두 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 하라.
그 땅에 싸움의 소리와 큰 파멸이 있으리라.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병기창을 열고 분노의 무기를 꺼내면 주 만군의 여호와께서 갈대아 사람의 땅에 행할 일이 있음이라. 먼 곳에 있는 너희는 와서 그를 치고 그의 곳간을 열고 그것을 곡식더미처럼 쌓아 올려라. 그를 진멸하고 남기지 말라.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보내라. 그들에게 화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 받는 때가 이르렀음이로다. 바벨론 땅에서 도피한 자의 소리여, 시온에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보복하시는 것, 그의 성전에 보복하시는 것을 선포하는 소리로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그러므로 그날에 장정들이 그 거리에 엎드러지겠고 군사들이 멸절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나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음이라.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킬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만군의 여호와.
오늘도 계속 이어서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메시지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레미야서 예언서 자체도 쉽지 않은데 심판의 메시지가 계속 전해지니까 그것을 새벽마다 들을 때 어쩌면 그 가운데서 은혜가 되지 않는다, 또 너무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다 생각해 봅니다. 근데 하지만 오히려 이러한 메시지 가운데 예수님의 그 더 깊은 사랑이 깨달아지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또 메시지, 우리 삶을 진단하게 하는 그 귀한 메시지로 우리가 이것을 받아야 합니다. 바벨론의 성이 이제 회파될 것이고 그들이 자랑하던 군사력과 그 땅, 그 번성한 땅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다면 아무것도 아님을 이제 깨닫게 되고요. 오늘 전해지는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또 우리 안에 있는 바벨론의 모습, 내 삶의 바벨론과 같은 모습은 또 무엇이 있는지 돌아보는 그 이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29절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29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들에게 활을 쏘는 자, 공격하는 자를 모으시고 허락하겠다는 주의 말씀을 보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가 되시는구나. 모든 역사는 주님의 손 안에 있구나. 이것을 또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느니라. 그래서 그들의 행한 그대로 보응을 받을 것이다. 그러나 그날은 믿는 자를 회복시켜 주시는 신원의 날이라고 우리가 나눴죠. 근데 후반부에 보면 왜 바벨론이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지 알 수가 있죠. 그들이 뭐라고 돼 있죠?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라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것은 그들이 교만하였다는 거. 그죠? 그런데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교만이라는 것이요, 그 주님을 향한 반역이고 우리 자신을 하나님보다 더 세우는 그런 반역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는요, 교만은 멸망으로 인도하는 길입니다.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다. 이렇게 잠언 말씀에도 있듯이요. 교만이 우리의 인생을 멸망으로 인도하며 우리는 생명의 길로 걸어가야 하죠. 예수님 안에서요. 그러나 교만은 결국은 여호와를, 이것은 지옥의 속성이라 그랬죠. 사탄의 속성이고 결국은 나를 높이며 하나님이 있어야 할 자리를 이제 내가 독차지하는, 그죠? 자아를 우상삼아 아니면 다른 것들 우상삼아서 결국 하나님께 반역하게 되고 하나님 멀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죄를 짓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악을 행하고 그때 우리 마음속에 있는 그러한 것들의 뿌리가 이제 교만이에요. 우리가 교만할수록 악을 행하게 되고 죄 가운데 넘어지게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우리 안에 바벨론, 그러니까 우리 안에 교만을 죽여야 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내를 훈련시키고 또 나의 자아를 죽이는 그런 훈련을 시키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통해 내 안에 있는 바벨론, 그 교만이 이제 죽어져 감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또 인내하는 오늘의 하루의 삶 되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벨론 지역은 그저 이제 계속 지도를 통해서 봤지만 그렇게 번성하였죠. 이집트에서부터 지금 이라크까지 이제 다 차지하게 돼요. 그 당시에는 그곳은 비옥한 땅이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소산물이 있었고 그로 인해 많은 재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약탈을 했죠. 그래서 그들이 많은 재물을 가지고 무엇을 했습니까? 금을 녹여서 우상을 세워버렸죠. 그리고 막강한 군사력으로 그들 그것을 의지하며 그 교만하게 살았습니다. 하지만 32절 말씀, 교만한 자가 걸려 넘어지겠고 그를 일으킨 자가 없을 것이요 내가 그의 성읍들에 불을 지르리니 그의 주위에 있는 것을 다 삼키리라. 하나님 앞에서 교만한 자는 걸려 넘어진다, 이런 표현이 되어 있죠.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오늘도 주 예수님 십자가 바라보며 우리 안에 바벨론을 죽이는 그러한 삶 오늘 살아낼 수 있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3절 말씀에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셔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 황무지가 되었는고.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책망이 임한 그 땅에 황무지와 같이 이제 폐허가 되는 거죠. 그래서 교만한 자들의 최후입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신앙은 마지막과 끝이 중요해요. 2단 그러면은 달을 위에 끝단자잖아요. 처음에는 그 이단을 믿는 사람도 다 그럴듯한 것 같고 그러지만 끝에 가보면 이제 거짓에 묶여서 이제 멸망의 길로 가고 있으면 알게 되죠. 우리의 신앙도요, 끝까지 승리하는 우리가 돼야 되는데요. 십자가는 우리 겸손을 파하는 능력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의 망치라고 불렸던 그 바벨론이 이제 멸망하는 거죠. 그래서 남을 그렇게 망치와 같이 때리던 부시던 그러한 하나님의 심판의 징계의 도구로 사용되어 있지만 그럴수록 더 겸손했어야 한다는 거죠. 24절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너가 깨닫지 못하고 걸렸고 내가 여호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이게 교만하니까 올무를 놓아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의 삶을 바라볼 수 있는 그 지혜가 우리에게 부어지기 원하고요. 또 후반부 이렇게 돼 있죠. 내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다. 여호와와 싸웠다는 거예요. 이 교만의 결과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결국 하나님과 싸우게 되는 그러한 모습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의 삶을 또 돌아보고 반추하면서 정말로 겸손한 마음으로 주님 바라보기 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나누고자 하는 메시지는요, 겸손은 은혜가 뿌리 내리는 길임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우리 안에 은혜가 더 깊어지고 주를 향한 사랑이 더 깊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겸손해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의 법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름 부으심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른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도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 구유에 오셨고 결국 십자가에 오르신 그 주님, 주님의 사랑을 본받는 우리의 삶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생명의 길로 가고 은혜가 더 뿌리 깊이 내릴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는 삶은 겸손한 삶, 우리의 십자가를 붙들고 우리의 자존심을 내려놓고 우리 안에 고집을 내려놓고 나만의 생각과 나만의 것도 주 앞에 내려놓고 주님을 사랑하고 또 교회를 세우고 우리가 주님의 이름을 높일 때 그때 하나님의 은혜 하늘로부터 더 깊이 우리에게 뿌리 내리는 줄 믿습니다. 오늘 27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그의 황소를 다 죽이라. 그를 도살하려 내려보내라. 그들에게 화가 있도다. 그들의 날, 그 벌 받을 때가 이르렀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들의, 아까 영어 표현으로 보면 the time of their punishment, their days has come. 이렇게 time of punishment, 심판의 때가 이르렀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회개하지 못한 영혼들은 심판의 때가 이른다는 거. 우리가 명심하고 겸손은 회개죠. 십자가를 붙든다는 건 회개함이죠. 우리 요한계시록 말씀에 보면 이 많은 그 심판들 가운데 뭐 대접 심판에도 보면요, 하늘에서 막 그 불이 떨어지고 그들에게 이제 극심한 이 심판의 때가 왔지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요, 오히려 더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께 회개하지 아니하며 더 그들이 막 이렇게 악에 받쳐서 하나님께 대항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죠. 그러니까 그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요, 이제 마지막 시간이 되면서 우리가 그 심판의 때에 두려워하라, 하나님께 이런 메시지를 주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가 이르기 전에 회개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결론적으로 그 요한계시록의 후반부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뉠 수 있는 거예요. 이 땅에 회개하는 자, 회개하지 않는 자, 이렇게 나뉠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다시 나누는 것처럼 겸손하다는 것은요, 그냥 우리가 그냥 그 남들에게 관용을 좀 베풀고 내 그 인간적인 성품으로 좀 이렇게 순하고 온유하게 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 십자가 앞에서 우리의 죄악과 내 안에 있는 반역성을 회개하고 내 안에 이렇게 깨지지 않는 그 자아의 모습과 고집들을 회개하며 돌이키는 때, 그 심판의 때가 구원의 때가 됨을 오늘도 깨닫게 됩니다. 31절 말씀 보면 동일한 내용이에요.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보라, 내가 너를 대적하리니 너의 날 곧 내가 너를 벌할 때가 이르렀다. 바벨론에게 너에게 심판의 때, 징벌의 때가 임하였는데요. 주님이 구름 타고 이 땅에 다시 오실 때는 우리에게는 구원의 때고 우리의 억울함을 이렇게 보상해 주신 신원의 때임을 이 시간 선포합니다. 그 때를 맞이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의 보혈 의지하며 오늘도 회개하는 삶을 산다는 거죠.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시기를 기다리시죠? 아멘. 우리의 신앙은 좀 하늘을 바라보고 주님을 바라보시는 보는 건데요. 정말 예수님이 재림하실 그날, 다시 오실 그날을 기다리는 삶. 우리가 주의 길을 예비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주님 다시 올 날 기다리면서 이 땅에서 주의 영광을 살아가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 회개하고 십자가 붙드는 자는 반드시 주님이 다시 오시는 자를 담대히 기다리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 자신 돌아보며 그때가 뭐 심판의 때와 같이 두려움이 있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좀 신학적인 베이스가 없을 때, 물론 그럴 수 있겠죠. 하지만 우리가 말씀을 묵상하며 오늘도 나갈 때 그날은 우리의 구원의 때가 되는 것이 믿는 자에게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그때를 바라보며 회개하며 오늘 하루도 겸손히 이 바벨론의 모습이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의 형상 닮아가며 그리스도의 겸손을 닮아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정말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적용할 때 내 안에 있는 그게 깨어지지 않는 고집, 심지어는 하나님의 말씀까지도 순종치 못하는 우리 안에 있는 고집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존심 하나 건드리면 정말 화가 나고 정말 모든 것이 막 싫어지고 심지어는 신앙생활까지 이제 무너지게 된 그러한 삶이 있다면 오늘도 겸손하게 주님을 바라보고 이제 또 이렇게 온 세계 망치와 같이 때리는 바벨론과 같은 자들이 우리 주위에 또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저 사람 진짜 망치와 같다. 근데 바라보면서 어제 말씀처럼 우리가 대신 회개하고 기도해 줄 때 그 묶여있는 게 풀려나는 거죠. 그 영혼이 회개하며 돌이키는 그날까지 또 함께 회개하며 기도해 주는 우리 삶이 될 때 하나님 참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런 교만의 최후가 무엇인지를 우리가 철저히 깨닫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우리가 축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EBS에서요, 다큐멘터리 하나 만들었는데 제목이 뭐냐면 위대한 바빌론입니다. 그래서 그 역사적으로 그 바벨론 시대에 번성했던 그들을 다큐멘터리로 만들기 위해서 이 다큐팀이 어디로 가냐면은 이라크로 가요. 근데 이라크가 이제 내전이 있고 그런 위험한 시기였는데 방탄조끼를 입고 그리고 사설 경호원들을 고용해서 이제 총을 들고 이제 그곳에서 이제 곳곳을 다니고 유적지를 다니면서 찍고 이제 인터뷰를 하고 그러한 것이 EBS 다큐멘터리로 만들어졌는데요. 그것을 보면서 이제 주를 믿지 않는 자들에게 하나의 역사적인 내용이잖아요. 근데 이제 아쉬운 것이 이제 그들의 인터뷰를 볼 때 주로 그 이라크 사람들이 이렇게 인터뷰하더라고요. 그때가 우리 이라크에서 가장 번성했을 때다. 그러면서 느부갓네살 2세 그 왕을요, 거의 뭐 그들에게서 최고의 영웅으로 이게 세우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그립다. 그때가 다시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그 마음속에 그때를 향한 동경을 가지고 인터뷰하는 모습을 봤는데요. 깨닫는 게 무엇입니까? 아직도 저들이 깨닫지 못하고 있는구나. 아직도 그 예수님의 원대한 사랑, 우리를 구원하신 주님 사랑을 깨닫지 못하고 저들이 그 우상 가운데 그 이슬람으로 무릎 꿇고 있는 저들의 모습을 보면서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우리가 그들을 위해 축복하고 기도하며 그들이 회개하며 돌아오는 그날을 우리가 사모하며 기도해 줘야 될 줄 믿습니다. 또 반대로 우리의 삶을 깨닫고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지 몰라요. 그죠? 예수님의 사랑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은혜입니다. 자, 오늘 중요한 마무리를 하면서 이제 기도할 텐데요. 자, 봅시다. 이 바벨론에 향한 이 하나님의 말씀이잖아요. 이 성경의 말씀, 이 메시지가 연속해서 예레미야를 통해서 예언이 되고 선포되고 있는데, 그러면 이 성경의 말씀이 글로 써여져서 아니면 예언자를 통해 이제 전해져서 바벨론에 있는 사람들이 들었을까요? 특히 그곳에 있는 리더들, 먼저 그 리더들이 회개하면 주께 돌아가야 될 텐데, 리더들, 그곳에 사는 백성들이 이 성경의 말씀을 이렇게 보면서 읽고, 이 말씀을 보고 회개하며 돌아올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을까요? 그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물론 하나님께서는 그 요나를 니느웨 땅에 보내듯이 예언자들을 보냈고요. 결국은 포로 생활을 할 때 그곳에 유대인들이 남겨져서 그들의 삶을 통해 또 이제 전해지는 말씀을 통해 이 말씀을 들었을 것은 분명하지만 그렇게 이제 믿는 자들, 이스라엘 백성만큼 그들이 들었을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무슨 의미가 있느냐면 하나님께서 결국 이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시는 말씀이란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교회, 우리들, 이 자리에 있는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말씀을 새기고 정말 2600, 700년이 지난 지금 이 시기에 이 말씀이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느냐 우리가 새겨볼 때 하나님께서 교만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란 거죠. 우리는 십자가 겸손해야 된다. 겸손이 정말 은혜를 뿌리게 내리게 하는 생명의 기름을 우리가 깨닫고 오늘도 주의 성령께서 겸손의 영이 우리에게 오셔서 우리의 삶을 겸손하게 이끌어 주시기를 오늘도 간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되기 축복합니다. 나눈 것처럼 정말 그 하늘의 속성인 그 겸손은 우리의 노력으로 얻기보다는요, 기도하고 간구해야 되죠. 그 삶을 통해 변화돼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겸손하게 만드는 최고의 도구는 무엇이냐면요, 우리에게 바벨론을 세우는 거예요. 그래서 대적과 원수의 세력을 세워서 좀 아프고 힘들지만 우리는 이해하기 힘들지만 우리 안에 있는 교만과 바벨론을 치시고 끄집어내시는, 태우시는 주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 주위에 너무나 힘든 일이 있습니까? 우리 주위에 정말 이 그 망치와 같은 바벨론의 세력, 나를 너무나 힘들게 하는 그런 세력이 사람이 있습니까? 오늘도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오히려 내 안에 있는 바벨론을 발견하는 시기로 우리가 겸손을 배워야겠다. 이렇게 인내하며 이겨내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원합니다. 다윗이 그랬죠. 그래서 사울이 죽도록 쫓아다녔는데 결국은 아, 내 안에 사울이 있었구나. 하나님께서 나의 교만함을 꺾으시려고 이 상을 인도하였구나. 그리고 그걸 받아들이잖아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 오늘도 겸손을 배워나가는 그리고 또 십자가를 꼭 붙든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오늘 시간에 함께 기도하며 또 말씀 붙들고 또 함께 오늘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안에 있는 바벨론의 모습을 회개합시다. 교만이 패망의 선봉이다. 하나님께서 계속 말씀을 주십니다.